이슈 뉴스, 비주얼 황제, 박보검, 춤 솜씨도 황제, 커피 코카-콜라 코카-콜라에 커피 더한 새 음료 TV 광고, 이달 중 공개 활력을 재충전한 짜릿한 순간, 흥폭발 댄스로 표현. 서울는 뉴시스 배우 박보검, 커피 코카-콜라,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는 뉴시스 김정환 기자는 배우 박보검이 비주얼만큼 빼어난 댄스 실력을 뽐냈다. 최근 진행한 커피 코카-콜라 티비 광고 촬영 현장에서다. 박보검은 이 광고에서 무기력하고 나른한 봄날 오후 동료들과 커피 코카 콜라를 함께 마시고 활력을 재충전하는 이십 대 직장인으로 변신한다. 바로 그 짜릿한 순간을 흥폭발 댄스로 표현했다. 코카콜라사에 따르면 그는 이날 출중한 댄스 실력을 선보였다. 그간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서 간간히 보여준 댄스는 예고에 불과했다. 서울는 뉴시스 배우 박보검, 커피 코카-콜라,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사 관계자는 이날 또 다른 매력을 한껏 발산한 그를 두고 스태프들은 오후 피곤함이 확 사라졌다. 못하는 것이 뭐지 등 찬사를 쏟아냈다. 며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댄스 실력으로 촬영 스태프에 이어 시청자에게도 활력을 전할 박보검의 커피 코카-콜라 티비 광고는 이달 중 공개될 예정이다. 고 전했다. 커피 코카-콜라는 짜릿한 코카 콜라에 커피를 더한 음료다. 풍부한 커피 맛과 코카-콜라의 짜릿한 탄산으로 점심 식사 후 나른함, 식곤증 등 오후 슬럼프, afternoon slump를 느끼는 직장인들에게 기분 좋은 활력을 전해 나른한 오후를 깨워준다. 제로 칼로리로 출시돼 칼로리에 민감한 소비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서울는 뉴시스 배우 박보검, 커피 코카-콜라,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한편 올해 초 티비엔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정통 멜로 연기를 펼친 박보검은 최근 영화 서복 가제 출연을 확정해 사 년 만에 스크린을 노크한다. 에이씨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아이에스 닷컴 재생 버튼 뉴시스 빅데이터 엠에스아이 주가 시세표 바로가기 재생 버튼 뉴시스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트위터, 저작권자 공감 언론 뉴시스 통신사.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뉴시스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